콜을 다시 한번 봅니다. 거의 비슷하죠? 3.50이네 2.50. 지금 0.80 대 0.79가 교차 실패 났잖아요. 여기 보시면 콜에서 풋으로. 그러니까 풋을 넓게는 시가까지 열어주고 못 가면 2.50 붕괴시는 한번 본다. 콜을. 등가가 지금 왔다 갔다 하죠. 또 315로 내려왔어요. 2.50 붕괴시는 콜을 한번 봅니다. 붕괴돼야 돼. 확실하게 붕괴돼야 콜 볼 수 있어요. 붕괴 안 되면 안 돼. 2.50 붕괴돼야 봅니다. 2.50 붕괴하고 얘가 0.80을 다시 놔줘야 되고 0.80 재교차가 돼야 되겠죠. 네, 확 붕괴돼야 돼. 여기서 2000개 이상 나와야 돼. 0.80 붕괴돼야 돼. 0.80 2.50 올라가면 무조건 청산 각오로 보십니다. 2.50 붕괴시 대응자들. 네, 재교차 됩니다. 재교차 돼요. 네. 다 붕괴돼야 돼. 얘가 싹 다 붕괴돼야 돼. 그래야 1.37이 1차 목표. 1.37, 1.37이 1차 목표. 이게 3000개 나와야 돼. 2500개, 3000개 나와야 돼. 2.1대로 내려가 버려야 돼. 얘가 2.1대로. 호가 안 나오면 안 돼. 아무튼 우리 거 1.37 붕괴시는 5월 청산 각오로 보세요. 1.37 붕괴시는 네, 1.48부터 붕괴하고 1.45 여기서 3000개만 나오자. 3000개만. 3000개만 나옵시다.
2.54. 호가 나쁘지 않아요. 이제 호가 나쁘지 않아. 2.54만 붕괴하자. 중간가 위기야 돼. 중간가 3.61 풋에서 붕괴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호가는 나쁘진 않아요. 호가는 얘가 3.5대로 내려와야 이 3.64가 어디 갑니까? 3.80 향해서 갑니다. 얘네들이 2.50, 3.50 다 붕괴돼야 돼.
선물 옵션 장 종료 5분 전입니다.
그래야 이제 거기 가는 겁니다. 콜이. 예, 2.50만 붕괴하자. 2.50만 붕괴하자. 얘가 3.50만 붕괴하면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겠어요? 2.74까지도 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 붕괴 후에 돌파한 케이스잖아요. 그래서 중간값 줄 때는 일단 청산 후에 중간값이 다시 풋에서 붕괴 시 다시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여기까지 매매하신 분 1번 한번 눌러봐 주세요. 속 터지게 오긴 왔어. 네. 우리 저기 차기님. 네. 이제는 여기서 얘가 네, 붕괴시 이제 볼 수 있어요. 예. 왜냐면은 콜도 풋도 보면은 315에서 상대 최저가가 2.54잖아. 그러니까 얘를 지금 돌파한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붕괴돼야 되거든. 그래서 중간값이 얘 붕괴시 들어가도 괜찮아요. 중간값으로 보기 그러면은 얘가 2.54 붕괴시에 콜 대응해도 상관없습니다. 얘가 2.54 붕괴해야 장이 다시 콜로 바뀐다는 뜻이니까 그거는 이제 잘 보시면서 대응하세요. 수고들 하셨고요. 제가 특별한 사안이 있으면 또 문자 드릴게요. 네, 오늘 장 리딩 일부를 유튜브에 업로드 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오늘은 처음에는 풋에서 중요 가격 붕괴 시 콜 대응해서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선물 옵션 장 종료 3분 전입니다.
그리고 콜이 고점을 찍고 풋이 저점을 찍을 때 중요 가격이 또 풋에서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그 회원분들은 그 돌파 시에 또 풋 대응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게 특급 기법 중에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콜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었고 풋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명가에서는 매일 리딩 때 정확한 장 방향과 중요 가격 붕괴 시 대응법을 회원분들과 공유하고 또 특급 매매 기법, 중요 가격 생성 과정, 적용법까지 총망라해서 특강을 합니다. 참여하시려면 문자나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많이 해주시면 항상 성의껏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